구매! 빠밤! 샀어! 뱀파이어 맛 쿠키. Good! 오, 자력!
와, 자력이다. 깔깔깔깔.
와, 뱀파이어 good! 오, 까리한데? 까리한데. 이제 박쥐 변신한다! 뭐야? 박쥐 뭐야, 이거? 어떻게 쓰는 거야? 야, 스포트라이트 일 안 하냐? 그렇지. 오, 뭔가 좋은데? 오, 박쥐! 낙사할까봐 무서워. 오, 오, 오. 야, 펫 좋다, 이거. 오, Good! 오, 새로운 세상인데요? 오, 포도주스 마시면서 달리는 거 봐라. 마늘 왜? 마늘 먹으면 안 되나? 난 잘생긴 뱀파이어 쿠키라고. 오, 야, 자석 쩔어. 자석 쩔어. 우와, 자석 쩐다. 진짜 대박이다. 오, Good. 좋은데? 오, 우와, 와, 어, 쉣! 이거 어떻게 피해? 아, 미친! 얘들아, 나 이거 뱀파이어를 쓰는데도 이렇게 못하면 진짜 쿠키런 접어야 되니? 아!
하트까지만 제발. 하트 체력. 하늘이 도왔다 이거. 오, good. 안 돼. 대단해. 야야야, 죽었어? 이럴 수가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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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해보자고? 와, 냠냠냠냠냠냠. 냠냠. 으아! 아, 나 진짜 점프가 제일 무서워, 진짜. 아, 고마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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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먹었어야지. 미쳤어? 우와, 나 여기 처음 와봐. 우와, 저 여기 처음 와봐요. 우와, 우와. 우와, 나 여기 처음 와봐. 핫, 핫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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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? 핫. 아, 미쳤냐고. 아, 으아. 아, 아, 아. 오, good. 오, 예스잼? 냠냠냠냠냠. 오, 냠냠냠. 아, 죽음샷. 오! 우후! 기갱. 아, 기갱했다. Good. 자, 뽀삐님 다 준비되신 거죠? 오케이. <laughs> 자, 그럼 준비 시작! 야, 젤리 레벨 3밖에 안 되네? 내가 이기겠는데? 제가 이기겠는데 이분 젤리가 3점밖에 안 되는데 레벨?
뭐야? 쉽겠네. 안 쫄아도 돼, 안 쫄아도 돼. 덤벼, 임마. BJ의, 운을 보여주지. 아무리 평소에 잘하는 사람이더라도 나랑 붙게 되면은, 정신력에 피해가 와서 점수가 잘 안 나올 거야. 이야, 제가 이길 겁니다, 여러분. 지금 내 화면 왼쪽 편에 뽀삐님의 막 손이 막 움직이는 게 보여. 자, 여러분, 저희는 절대 고수가 아니고요. 쪼랩끼리 그냥 장난치면서 노는 겁니다. 우후. 자, 과연 누가 이길지. 근데 뽀삐님 그 체력이 레벨 40 몇이더라. 나 20 몇인데. 야, 내가 떨어져서 죽지만 않으면 내가 이겨. 아, 진짜 제발 떨어져서만 죽지만 마라. 제발 낙사만 면해. 낙사만 면하면 돼. 후! 낙사를 면합시다. 아, 아, 씨, 질 수 없대. 자, 지금 둘 다 고슴도치 맵에 들어온 것 같아요. 보니까. 아, 좋아. 진격의 거인. 과연 누가 가장 점수가 많이 나올지. 오케이. 아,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시합. 쪼랩들의 시합. 원래 어떤 게임이든 쪼랩들이 싸우는 게 가장 재밌잖아요? 야, 미친! 하늘이시여, 제발, 제발 도와주시옵소서. 질 수 없답니다. 아이고, 신이시여. 하늘이시여, 제발. 하늘이시여, 제발, 제발 도와주시옵소서. 안 돼! 아, 하느님. 아, 제발. 제발, 하느님. 아, 과연.
아, 뽀삐님 그만해. 그만하라고. <laughs> 아, 300점 신기록인데. 봐봐, 마지막까지 봐봐. 몇 점 나온지. 아, 졌다. 아, 축하합니다, 뽀삐님. 이기셨어요. 이긴 김에 얼굴 한번 보여주시죠. 승리의 기념. 날 내려다보고 있어. 아, 날 내려다보고 있다고? 아, 빈정상해. 너 내려다보는 거 봐. <laughs> 깔보이고 있어.